안녕하십니까. 백승주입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클라우스 슈밥이 다보스 포럼에서 지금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라고 선언한 이후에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한 관심이 전 세계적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이런 시대 상황에 부응해서 나름의 저술들을 통해서 아니면 언론 매체를 통해서 그 변화상을 읽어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는 과정에서 특히 우려되는 상황은 삼 차 산업혁명 시대에 있어서 제조업 중심 수출 주도형 산업국가로서 우리나라의 산업계의 역량이 세계적 명성을 얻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정부의 어떤 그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미래에 대한 어떤 그 대처에 대한 어떤 비전 제시적 측면이나 우리나라의 산업사회에서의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한 중요, 중요성 인식에서 우리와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는 미국, 영국, 일본, 독일, 프랑스 등 선진국은 이루 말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세계 여러 나라들이 국가적 차원에서 사 차 산업혁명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이에 대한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을 저는 여러 자료 등을 통해서 확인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특히 앞으로 십 년 이내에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본격적으로 열림으로써 세계 각국이 경쟁력 있는 산업국가들의 경우 치열한 경쟁 속에서 관련 산업이 육성을 통해서 국가적 부를 지금보다도 더 확장적으로 이뤄낼 것이라는 그런 인식이 일반적으로 알려지고 있으며 받아들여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최근 국회에서 타다 금지법에 관련된 그런 국회의원들이 인식을 보면서 새삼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최근 국회에서는 인터넷 뱅킹 일로 케이크뱅크에 대한 일조 원대 중자를 가능케 하는 인터넷 전문은행 특례법을 국회가 부결시켰습니다. 대통령께서 인터넷 뱅킹 육성 정책을 금융규제 혁신이 대표적 사례로 내세웠습니다마는 특히 여당 의원들께서 케이티에 대한 특혜라는 이유로 부결시킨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법원이 사 차 산업혁명의 모빌리티 산업의 한국적인 대표 주자라고도 볼 수 있는 타다에 대한 적법한 판결이 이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여야 만장일치로 타다 사업 모델을 원천 봉쇄하는 법안에 합의해서 통과시켰습니다. 그 주된 이유는 여야 모두 이십오만 택시 기사의 표를 의식했다는 것입니다. 현재만 중요하고 자신들이 당선되는 것만 중요하고 미래 세대를 위한 표는 내팽개쳐 버렸습니다. 이는 국회가 혁신은 막고 새 규제를 추가해 혁신 경제의 싹을 잘라버리는 것과 전혀 달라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버 택시라든지 세계적으로 모빌리티 산업의 육성이 현저히 가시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는 세상을 역회전시키고 있는 정치권의 단순함을 질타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타다 서비스는 소비자의 뜨거운 호응을 얻어서 불과 일 년 만에 회원 백칠십만 명을 확보했을 뿐만 아니라 새 일자리 만 이천여 개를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여차하면 타다 금지법에 맡겨서 이 모빌리티 산업 영역이 고사될 가능성도 커 보인다, 커 보입니다. 우리나라를 제외한다면 사 차 산업혁명이 핵심 분야 중 하나라고 할 수 있는 이런 모빌리티 산업을 이렇게 어처구니없게 막아버리는, 미래를 무시해버리는, 미래의 먹거리 산업에 대해서 무식한 국회의원들이 있다는 것 전혀 예사롭지 않습니다. 더욱이 법원이 타다 이용자가 증가하는 것은 시장의 선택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의 선택 가능성을 전적 무시해버리고 정치로 막아버렸습니다. 특히 법원은 모빌리티 산업 주체들이 규제 당국과 함께 고민해서 건설적인 해결책을 찾으라고 권고했건만, 특히 주무부서인 국토교통부와 여야 정치권이 골치 아프다는 핑계로 자신들이 표를 의식해서 보신 차원에서 사 차 산업혁명이 맹아를 싹둑 단칼에 잘라버린 그런 형국이, 형국이 국회에서 벌어졌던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타다 측은 다급한 나머지 대통령이 신년 기자회견에서 택시하는 분들이 이익을 최대한 보장하면서 타다 같은 혁신적인 기업들이 진, 진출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했다 하겠다고 언급했던 점을 상기시키며 국회 본회의에서 법안이 통과되면 대통령께서 거부권을 행사해서 이 새로운 삭을 키워달라고 공개적으로 호소문을 발표를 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요지는 타다에 관계되는 여객자동차법 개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더라도 대통령이 법률안 거부권을 행사해서 되살려달라는 요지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국토부, 교통부와 국회의 결정은 대통령이 말씀과 의지를 배반하는 것이라고도 했습니다. 그래서 대통령님께서 저기 판단해서 도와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타다의 드라이버들이 실직하지 않도록 백여 명의 젊은 혁신가들이 직장 밖으로 내밀리지 않도록 대통령께서 사 차 산업혁명의 미래를 위해서 한국의 모빌리티 산업의 육성 차원에서 도와달라고 호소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타다 측이 발표한 호소문에 따르면 지난 이월 구일 법원이 타다의 여객자동차법 위반 혐의에 대해 모두 무죄를 선고했지만 국토부와 여당이 이를 무시했다고 했습니다. 이런 상황이 대한민국이 사 차 산업혁명이 현 주소라는 점에서 전혀 예사롭지 않습니다. 불과 십 년 이내에 본격적으로 모빌리티 산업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사 차 현, 산업혁명이 물결이 선진국을 중심으로 해서 각국이 생산한 이런 제품들이, 이런 산업들이 세계 시장을 주름 잡을 것이라는 이런 생각을 해본다면 전혀 간단해 보이지 않습니다. 미래가 어떻게 되든 말든 정치권은 자신들이 영달이나 정치만을 위해서 행세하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들 누구도 내가 국회의원 선거에 설령 떨어지더라도 자식 세대를 위해서 대한민국의 미래 산업의 역량 강화를 위해서 이 한 몸 희생해서 막아내겠다라는 생각을 가진 그런 정치권의 참다운 모습이 보이지 않는 것은 더욱 실망스럽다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한심하기 짝이 없어 보입니다. 대한민국의 미래, 치열한 경쟁 속에서 최근 우한 코로나 사태에 비추어서 심각한 경제력 추락이 예상되는 가운데서 제조업 중심의 삼 차 산업혁명의 역량 또한 점점 쇠락을 면치 못하고 있는 가운데서 십 년 이내 본격적으로 사 차 산업혁명의 산업군이 세계 시장을 주름 잡을 것이라는 이런 측면에서 더욱이나 타다 산업 자체가 모빌리티 산업의 맹아라는 점에서 그것 하나 온전하게 육성하기 위한 여야 정당이 혼연일체된 그런 참된 모습을 보여주지 않는 그런 상황, 개탄스럽지 않습니다. 이런 정치체제 하에서 기성세대 정치인들, 미래세대를 위해서 뭐라고 할 것입니까? 표는 달라고 하겠죠. 십팔 세 이하로 선거 연령을 하향 조정한 그런 자신들이 영달을 위한 그런 것만 생각하지, 이들을 위한 미래의 먹거리 산업 육성에 대한 어떤 전반적인 미래 비전을 제시하거나 그 부분에 대해서 특단의 어떤 그 입법 정책적인 노력을 기울이지 못하는 국회의원 나리들, 그 다음 주무부서로서 국토교통부, 물론 택시 영업의 활성화를 위해서는 불가피한 측면이 있습니다만은 세계가 사 차 산업혁명 시대로 도도히 그 흐름을 타고 있다고 본다면 정부 차원에서도 그에 맞게끔 열심히 뛰고 있는, 그리고 미래 산업을 위해서 여러 가지 어떤 그 지혜를 모으고 있는 그런 유능한 사람들을 보듬는데 최선을 다할 필요가 있다는 점에서 보면 엊그제 국회에서 타다 금지법 통과 등 일련의 그런 사태를 보면서 대한민국의 미래 걱정스럽기 짝이 없습니다. 정부의 이 위기관리 능력도 그저 정치에는 일 등이지만은 핵 경제를 위한 국가 역량 강화에 대한 어떤 마스터 플랜 제시에는 전혀 소극적이라는 점, 실망하지 않을 수 없다는 점을 감히 여러분한테 말씀드려 봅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라고 보십니까? 아니면 저와 정반대라고 생각하십니까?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